주식으로 건물 올리자. 안녕하세요, 건물주입니다. 자, 원익머트리얼즈 준비를 해왔습니다. 현재 시장에서 자, 이 원익머트리얼즈 장부상 자산 가치보다 더 낮게 평가를 하고 있죠. 자, 재무적으로 우려가 있을 때 종종 보일 수 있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어, 한편으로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부채 천사백육십억 원 정도 되는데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성 이 자산 백오십억 수준입니다. 어떤 자료에서는 이 재무 건전성이 좋지 못하다 이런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동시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자, 이 원익머트리얼즈 자, 준비를 좀 했는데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 자, 이 원익머트리얼즈 어떤 성장 잠재력이 있는지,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반도체 산업은 미세화가 심화될수록 장비뿐 아니라 소재의 중요성이 커지는데, 자, 그 중에서도 이 특수가스는 반도체 공정의 숨은 주역으로 반도체 칩이 원하는 성능을 구현하도록 돕는 필수 요소입니다. 반도체 제조에는 수백 가지의 공정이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 다양한 종류의 특수가스가 사용이 됩니다. 특수가스란 미세회로를 정확하게 새기고 원하는 물질을 원자 단위로 얇게 증착하는 데에는 없어서는 안 될 소재입니다. 미세공정 대응 강화, 첨단 반도체가 본격적으로 생산되면서 더 높은 순도와 정밀도를 가진 이 특수가스의 수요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. 자, 두 번째, 공급망 안정성 확보인데, 자, 반도체 결국에는 국가전략 산업이죠. 자, 주요 소재인 특수가스 공급망 안정적으로 확보하려는 움직임 활발합니다. 자, 일본의 수출 규제라든지 미국, 중국 자, 기술 갈등 등 있었죠. 자, 이런 부분에서 특수가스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이 됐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친환경 요구 확대인데, 자, 반도체 산업은 온실가스 배출량이 상당합니다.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는 대체가스 개발이 글로벌 과제가 되는 중이고, 이 기후변화 대응과 이에스지 경영 기조 속에서 친환경 특수가스 점점 더 중요한 비중을 차지할 전망입니다. 자, 원익머트리얼즈 최근 실적 부진했지만 하반기부터 자, 물량 회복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. 자, 이 물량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회사가 좋아지겠죠. 자, 그렇게 되면 자, 시장 관심을 받게 되는 거고 이 투심 개선될 수가 있겠죠. 자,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. 고객사들의 가동률이 높아지면 물량 증가하면서 수익까지 찍힙니다. 지금 하반기부터 물량 회복 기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, 원익머트리얼즈 고객사가 반도체 회사들이에요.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자, 얘네들 이 공장 가동률에 따라서 이 실적이 크게 좌우가 되는 상황입니다. 근데 지금 반도체 쪽 살아나면서 자, 삼성전자 주가 올라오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시 한번 역대급 신고가 찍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죠. 자, 이런 상황이다라는 건 지금 단순한 기대감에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. 이 원익 머티리얼즈가 실제 확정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원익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 valuation 부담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자, 하반기에 이 실적 반등이 찍힌다? 자, 두고 보세요. 주가 폭등 나옵니다. 자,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자, 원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.